거래를 하는 금융시장에서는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을 일명 뭐라고 불러요? 개미 투자자라 부르죠. 거대 자금으로 거래를 하는 이런 기관 투자자가 아닌 이상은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을 전부 다 이제 개미들이라 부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개미 투자자들 중에서도 돈을 넣으면 넣는 대로 자꾸 손실이 나고, 다시 넣으면 그것마저도 손실이 나고, 넣으면 없어지고 넣으면 없어지고, 이런 식의 개미 투자자들을 바로 전문 용어로 부추개미라 부릅니다. 부추개미. 여러분들 부추개미라는 개념을 들어보셨나요? 왜 부추개미라고 부르냐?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채소 부추라는 식물은 성장을 하는 특성이 그래요. 뿌리 부분은 견고하게 땅 밑에 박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눈에 보이는 이 땅 위에 보이는 줄기 부분, 이 부분을 줄기라고 해야 될지 뭐 잎이라고 해야 될지, 이게 지금 생물 시간은 아니니까 이 명칭이 중요한 건 아니니까 어쨌든 땅 위에 남아있는 줄기 부분이 나오면은 자르고 나오면은 자르고, 그래서 그 부분을 우리가 음식으로 먹는 거예요. 자라나면 잘라내고 자라나면 잘라내고. 그래서 부추라는 특성을 금융시장의 개미 투자자들한테도 신조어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런 손실이 반복되는 부추개미들은 어떤 특성이 있는지, 하나의 추세가 형성이 될 때 이 추세에 안겨서 따라가는 추세 매매를 하는 게 아니고 이 추세를 자꾸 꺾으려고 하는 반전 매매를 즐긴다는데 여기에 바로 한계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추세 매매를 하지 않고 이렇게 반전 매매를 하다가 자꾸 손실이 나는 이런 부추개미들의 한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추세 매매를 하지 않고 반전 매매를 하다가 손실이 반복되는 부추개미의 한계. 보고 계신 차트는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거래하시는 GBPUSD 차트예요. 파달 상품이죠. 네 시간봉 차트고요. 차트를 보시면은 현재 이 타이밍에서 과연 나는 여기가 바닥이라 판단을 하고 이제부터 나는 바닥 매수를 들어가서 앞으로 올라가는 구간을 먹을 것인가, 그래서 여기서 바닥 매수를 들어갈 수 있을지, 여러분들이라면 여기서 바닥 매수 들어갑니까? Buy 들어갑니까? 차트를 한번 보시면 앞쪽에서 작용하고 있는 지금 지지선에 닿았어요. 지금 가격이 지금 지지를 맞고 앞으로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해서 여기가 지금 바닥이다. 그래서 나는 바닥 매수를 들어가서 앞으로 올라가는 구간을 먹겠다 라고 판단을 하고 바닥 매수로 한 분들이 계시다면 그 다음에 차트는 어떻게 돼요? 이때부터 무려 오백 핍이 더 떨어집니다. 오백 핍이면 상당한 구간이에요. 일 랍만 진입해도 지금 오천 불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제가 다시 한번 여쭤봅니다. 지금 그러면 요 타이밍에 나는 이미 지금 많이 떨어졌으니 내가 생각하기에 요 자리가 지금 바닥이다. 그래서 나는 이제부터 매수를, buy를 들어가서 이제부터 올라가는 구간을 먹겠다. 내가 생각하는 바닥 매수. 여러분들이라면 이 자리에서 바닥 매수 들어갑니까? 만약에 바닥 매수를 들어갔다면 가격은 어떻게 돼요? 이때부터 또다시 팔백 핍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자, 일 랍 들어가면 마이너스 팔천 불이에요. 이런 것처럼 내가 생각하기에 바닥이라고 생각했던 여러 번의 구간들, 나름의 이제 눌림목들이 있었죠. 자, 요 구간들에서 내가 바닥 매수로 반대 매매를 즐겼다가는 나의 계좌는 어떻게 될지 차트만 봐도 지금 불을 보듯 뻔하죠. 그래서 포인트는 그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꾸 부추개미들이 즐기는 반전 매매하다가 손실이 나지 말고 전체적인 큰 그림을 보고 추세를 따라가는 추세 매매를 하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마음속에 그리고 있는 꿈에나 그리던 이런 바닥 매수 전략은 어떻게 돼요? 우선은 하락 추세가 확인이 된 다음에 내가 생각하기에 요 자리가 바로 바닥이다. 그래서 정확히 요 타이밍에 나는 바닥 매수 들어가죠. 그리고 내가 바닥 매수 들어간 이후부터는 가격은 다시 반등해서 올라가서 나는 이 구간에 상승폭을 다 먹는, 이게 바로 우리가 누구나 마음속에 그리고 있는 이상적인 거래입니다. 자, 근데 실제로 거래를 하다 보면 정말 마음속에 그리는 것처럼 이렇게 되나요? 실제로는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하염없이 내려갑니다. 내가 바닥이라고 생각해서 바닥 매수 들어가면 하필이면 그때부터 더 떨어지고 계속 떨어집니다. 하락 추세가 발견이 되고 요 자리가 바닥이라 생각하고 바닥 매수 들어가죠. 근데 어떻게 돼요? 더 떨어지죠. 그 다음 자리에서 또 하락세 발생한 다음에 나는 다시 한번 바닥 매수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또 떨어집니다. 그럼 나는 또 한 번 고민하고 이제는 더 이상 안 떨어지겠지. 그래서 세 번째 바닥 매수 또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또 떨어집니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돼요? 욕 나오죠, 그 다음부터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거래를 하실 때 요 구간의 반전 매매를 즐기는 부추개미가 되어서 이렇게 자꾸 큰 추세에 밀리지 말고 전체적인 큰 틀을 보자라는 거예요. 하락세에 안겨서 내가 이렇게 굴러가는 곳에 같이 안겨서 흘러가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거래를 가장 위에 고점에서 사가지고 이 모든 하락 추세를 다 먹고 이 저점에서 청산하고 나오고, 그래서 이 전체 구간을 내가 다 먹는, 아무리 고수라도 이렇게 거래하기는 힘들어요. 주로 단타를 쳐서 scalping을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추천할 수 있는 전략이 아닐 수도 있겠지만 데이 트레이딩 하시거나 이제 스윙 치시는 분들, 중장기로 하시는 분들 모두 추천을 드립니다. 각각의 가격대에서 작용하고 있는 지지대들을 보시고, 그리고 뭐 전저점을 보셔도 좋고 전체적인 추세 라인도 그려보시고 큰 그림을 보자 이거예요. 그리고 거래는 언제 한다? 이 큰 그림을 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이 큰 그림 속으로 들어가야죠, 내가. 그래서 거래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하더라? 지지와 저항 사이에서 거래를 하더라. 지지와 저항 사이에서 거래를 하더라. 지지와 저항 사이에서 거래를 하더라. 요 각각의 구간들을 내가 먹는 거예요. 하락세들에 안겨서 이런 식으로 큰 흐름을 타서 각 구간들에 들어갔다 빠지고 들어갔다 빠지고, 이게 지금 저는 아까 차트를 말씀드릴 때 네 시간 봉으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하나의 흐름에 안겼다가 빠져나오는 데만도 꽤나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단타 치는 거 아닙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부터는 우리가 거래를 할 때 부추개미들이 즐기는 것처럼 나름의 바닥 매수한답시고 이렇게 꺾으려다가 그러다가 큰 흐름에 밀리지 마시고 전체적인 흐름을 타서 흐름에 안겨가는, 추세에 안겨가는 그런 추세 매매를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거래를 실제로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처음 배워보시는 분들, 모든 전략이 내 거가 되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시간과 연습하는 경험이 필요하겠지만 최소한 이런 개념을 알고서 이제부터 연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반전 매매와 추세 매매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내 눈앞에 있는 나무만 보지 마시고 전체적인 숲을 보는 큰 그림을 보는 지혜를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추세매매와 반전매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도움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매너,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열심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